이거 하고 이제 바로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특징을 좀 알아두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음, 삼의 배수로 했는데 내가 있잖아, 삼의 배수를 쭉 나열을 시켜볼게. 너무 크게 썼나? 이런 식으로 됐잖아요. 만약에 어, 삼이라고 표현했을 때 이건 말 그대로 삼 맞아? 그 다음 이건 육 맞지? 이건 구하고 십인데 여기서부터 좀 잘 보시면 되거든. 두 자리부터. 이런 식으로 확장시켜볼게. 여기까지만 써고 이제 좀 얘기해볼게요. 여기 보시면 십의 자리하고 일의 자리를 좀 더해보세요. 삼 나오거든? 육 나오거든요? 구 나오거든? 삼 나오고 육 나오거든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의 배수 찾을 때는 각각의 자릿수를 더해줬을 때도 삼의 배수가 나온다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도 되거든? 그럼 내가 쭉 나열을 시켜볼게. 일, 이, 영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계시니까 여기서 어쨌거나 세 사, 세 자리 수를 이제 선택하는 거잖아. 그러면 세 개 수를 선택했을 때 더한, 더한 결과값이 삼인 거를 한번 찾아보시는 거야. 첫 번째 케이스 이제 삼일 때 찾아볼게. 음, 영, 일, 이가 되겠죠? 바로 나오시니까 나머지는 선택이 안 돼. 각각 다른 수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삼의 배수 육일 때도 찾아볼게. 일단은 공, 일, 사 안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공, 이, 사는 되겠네. 그 다음에 또 되는 거 있을까? 공을 보는 건 이제 없죠. 그럼 이제 일로 넘어가 볼게. 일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되겠대. 일, 이, 삼 이렇게 되겠네. 그렇죠? 이거 더해보시면 육이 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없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구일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더했을 때 구가 되는 거야. 이, 삼, 사. 이거 한 가지 케이스가 밖에 없을 거예요. 당연히 십이는 없을 거고. 여기 수가 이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. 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. 요 케이스, 요 케이스, 요 케이스, 요 케이스 총 네 가지 케이스에 해당되는 세 자리 자연수를 좀 선택해 주면 될 거야. 일단 공, 일, 이 선택을 했어. 그러면 세 자리 자연수는 이렇게 네모 박스를 표현하신 다음에 백의 자리 있죠. 일, 십, 백, 백의 자리 들어가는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그럼 일단 공은 빠지죠. 공은 빠지시니까 어떻게 돼? 두 가지 경우의 수만 들어가죠. 근데 십의 자리 같은 경우에는 공이 붙어도 상관이 없죠. 공이 붙어도 상관없으니까 여기는 또 두 가지가 되겠고 이거는 당연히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뺐으니까 한 가지가 될 거야. 해서 여기에 대, 해당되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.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 영, 이, 사도 좀 확인해 볼게요. 이것도 똑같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. 일 번 케이스랑 똑같이 계산이 될 거거든요. 백의 자리가 어떻게 됐어? 두 가지 케이스가 됐죠? 영이 포함 안 되니까 십의 자리 영이 포함되잖아요. 이게 또 두 가지가 되고 이것도 한 자리가 될 거야. 해서 이거 다, 다 곱해주시면 될 거야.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는 이제 일, 이, 삼이 될 거죠. 아, 일, 이, 삼은 좀 괜찮죠. 어차피 영이 포함 안 됐죠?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 또 계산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네 번째 케이스 있죠? 아, 이것도 금방 계산될 거니까 이, 삼, 사지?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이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삼, 이 이렇게 곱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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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? 다 더해주시는 방법도 있다는 걸 좀 알아두세요. 음.